이거 단양석인데 근육이 세 간데가 났어요. 네. 또 이거 우리 찍어보라고. 근육도 크게 났지.
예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
이건 쪼꼬석인데, 쪼꼬 남한강석인데, 이거 얘가 꼭 칼로 빈놈 같지.
음,
뼈쪽에 갖고 우리에 보기는 괜찮거려요. 놓고 입었어요. 그래서 이건 토정석, 땅에서 캐낸 거예요. 근데 꼭 뭐라 그래야 되나? 솥단지가 있다고 그래야 되나? 이거 회색인데 꼭 눈 내려서 쌓인 그런 기분이지.
음. 설경처럼.
다 좋아요. 연도 거예요, 이게.
네? 어디 거요?
연도.
연도?
연도 거예요. 이렇게 하얀색이 드문데, 하얀색이. 이거 미석이고, 남한강 미석. 미석인데, 이건 반들반들한 그런 미석인데, 이거 뭐 떨어져 나갔잖아. 이것도 남한강석인데, 근육이 두 간데가 나 있잖아.
막혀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근육이 다 있는 거야.
아, 그러네. 구멍이 났네.
이게 처음에 사올 때는 얘가 그냥 다 보고 이끼가 끼었었는데, 얘가 막 싹 솔로 문대 갖고는.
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